안개 낀 산속 조그마한 초가집. 조선시대 어느 작은 마을. 깊은 산골 외딴 초가집에 한 아버지와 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심봉사, 그리고 그의 딸 심청. 말 타고 길을 가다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앞을 보지 못하게 된 아버지. 젊은 시절 심봉사는 장터를 오가던 선비였습니다. 그러나 불의의 사고로 두 눈을 잃고 세상은 암흑이 되어버렸죠. 설상가상으로 아내는 심청을 낳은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보지 못하는 아버지와 어린 딸 둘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심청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눈과 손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녀의 두 손은 항상 바빴고 그녀의 마음은 늘 따뜻했습니다. 눈은 보이지 않지만 아버지는 딸의 손길로 세상을 느꼈습니다. 가난한 밥상이었지만 그 안에는 사랑이 가득했죠.
아버지, 오늘은 된장찌개에 두부도 넣었어요. 맛 좀 보세요.
심봉사 조용히 웃으며
우리 청이 덕분에 아버진 매일 잔치 같구나.
저는 괜찮아요. 밥 조금 안 먹어도 돼요. 아버지 많이 드세요.
심봉사 목이 메이며
내가 눈이 멀지 않았더라면 너를 이리 힘들게 하진 않았을 텐데.
심봉사의 손이 딸의 얼굴을 더듬으며 미소 짓습니다. 심청의 하루는 아버지로부터 시작되어 아버지로 끝났습니다. 소녀의 작고 여린 어깨는 어린 시절부터 삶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지요. 하지만 그 눈빛은 언제나 따스하고 단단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산골의 하루하루가 쌓여 심청은 세상 누구보다도 강한 마음을 가진 소녀로 자라났습니다. 봄이 채 오기 전 아직 바람이 차던 어느 날, 심봉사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절을 찾았습니다. 꿇어앉아 두 손을 모은 채 기도를 합니다.
제발, 제발 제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딸 아이가 저 때문에 너무 많은 고생을 합니다. 제발.
스님.
300석의 쌀을 절에 시주하면 부처님의 자비로 눈을 뜨게 될 수도 있지요.
300석이라니 그런 돈은 평생 모아도 어렵겠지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사라지고 심봉사는 절 아래 계단에 주저앉았습니다. 세상은 어둡고 희망은 너무 멀었습니다. 안악들과 상인들이 잡담을 나누고 있는데
300석 준다네. 인당수에 바칠 처녀만 있다면 말이지.
어디 그런 처녀가 있겠어. 목숨이 아깝지 않다면 몰라도.
마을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다 말없이 고개를 숙입니다. 그 말은 심청의 마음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300석이면 아버지 눈이 뜨실 수 있대요. 목숨을 내놓는 일이라지만 아버지가 세상을 볼 수 있다면 나라는 존재는 아깝지 않아요.
손으로 조용히 눈물을 닦으며 결심합니다. 심청이 주막 근처에서 상인을 조용히 부릅니다.
저를 인당수에 바치시겠어요? 300석을 받을 수 있다면서요.
뭐? 처녀가 자진해서 온다고?
이런 일은 처음이군.
심청은 눈동자 하나 흔들림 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심청은 한 번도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앞두고도 심청의 마음은 오직 아버지를 향해 있었습니다. 새벽, 짐을 챙겨 마당을 지나치는 심청이. 아버지는 방 안에서 깊이 잠들어 있었어요.
아버지, 죄송해요. 마지막 인사도 못 드리고 가야겠어요. 눈 뜨시면 저를 기억해 주세요.
방 안에 잠든 아버지의 얼굴, 미소 띤 채 자는 얼굴이 아른거립니다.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림.
들었어? 심청이 상인들한테 팔려갔대.
인당수에 바쳐진다는데. 눈먼 아버지를 위해서 팔려갔다는구먼.
심봉사, 그 말을 듣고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청아, 내가 눈만 떴다면 내 딸을 이런 길로 보내지 않았을 텐데.
누군가는 잔혹한 거래라 했고 누군가는 불쌍한 소녀라 불렀지만 심청은 오직 한 사람, 아버지의 세상을 밝히기 위한 선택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갑판 위에 심청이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눈동자는 바다 너머 어딘가를 향해 있지만 마음은 아버지 곁에 있었습니다. 어느 새벽, 아직 별빛이 남은 하늘 아래 심청은 바다를 향해 떠났습니다. 이름 없는 처녀로 인당수의 제물이 되어 가는 길이었습니다. 심청의 손엔 아버지와 함께 만든 작은 노끈 인형을 쥐고 있었어요. 바람이 부드럽게 한 올의 머리카락을 흔들었어요. 바다 한가운데 인당수에 도착한 배. 심청은 배 중앙으로 조용히 걸어갑니다. 주변엔 아무 말이 없었어요. 인당수, 거센 물결 아래 수많은 혼들이 잠들어 있다는 이 바다. 오늘 한 소녀의 목숨이 또 그 깊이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바닷바람에 치맛자락을 휘날리며 두 손을 모아 기도했어요.
눈을 감고 하늘을 향해 속삭이듯 말합니다.
부처님, 제 생명을 드리오니 부디 아버지의 눈을 밝혀주세요. 부디 그분께 세상을 보여주세요.
눈물 한 방울이 심청의 뺨을 타고 떨어집니다. 그 순간 하늘 위로 검푸른 구름이 모여들었어요. 심청이 깊은 숨을 들이쉬고는 눈을 떴습니다. 그녀는 한 발, 두 발 천천히 배의 난간으로 향했어요. 바람은 더욱 거세지고 파도는 깊은 심해의 숨결처럼 요동치고 심청은 미소를 짓고 마지막으로 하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꼭 다시 뵐게요.
심청은 바다 속으로 몸을 던집니다. 천천히 어두운 물속으로 가라앉는 심청. 치맛자락이 물결에 흩날리며 꽃잎처럼 퍼집니다. 물고기 떼가 지나가고 거품이 올라옵니다. 심청의 눈은 감긴 채 고요하고 평화로웠어요. 연꽃들이 피어오르고 물고기들이 황금빛으로 반짝입니다. 심청은 연꽃 위에 누운 채 천천히 눈을 떴어요. 심청은 인당수의 차가운 물속에서 눈부신 빛으로 이끌려 생과 사의 경계 너머로 향했습니다. 거대한 문이 열리고 화려한 수중 궁전의 모습이 드러났어요. 용왕이 금빛 비늘 옷을 입고 신하들과 함께 등장합니다. 신비로운 음악 속에 왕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네 효성이 하늘을 감동시켰구나. 참으로 드문 정성과 희생이다. 나는 너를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려보낼 것이다.
심청의 눈에 눈물이 맺히고 천천히 고개를 숙이며 고마움을 전합니다. 연꽃이 다시 피어나고 물 위로 부드럽게 떠올랐어요. 심청의 목숨값은 죽음이 아닌 새로운 삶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효심은 하늘을 움직였고 바다는 그녀를 삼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다시 피어나게 했습니다. 한 송이 연꽃이 바다 위에 피어나고 안에는 잠든 듯 고요한 심청이 누워 있습니다. 햇살이 물 위로 부서지며 심청의 얼굴을 비추고 있어요. 바다 위를 떠돌던 연꽃 한 송이. 그 속에 다시 태어난 심청은 기적처럼 한나라의 황제에게 발견되었습니다.
연꽃을 바라보던 황제가 말에서 내려 연꽃 가까이 다가갑니다. 연꽃이 서서히 열리며 심청이 깨어났어요. 황제는 그 신비로운 존재에 마음을 빼앗겼고 그녀의 이야기와 품은 마음에 감복하여 마침내 황후로 맞이하였습니다. 화려한 궁궐 속 비단에 둘러싸인 심청. 하지만 그녀는 창가에 앉아 멀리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요. 연못의 연꽃을 바라보다 눈시울이 붉어져요.
아버지, 어디 계세요? 이제 제 곁엔 비단이 있고 하인들이 있지만 저는 여전히 그 초가집과 아버지의 따뜻한 손길이 그리워요.
궁궐의 삶 속에서도 심청은 아버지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왕의 명으로 눈먼 사람을 위한 큰 잔치 개최. 궁중에 왕명이 떨어집니다.
온 나라의 눈먼 사람들을 초청하여 잔치를 베풀라.
심청은 자신의 뜻에 따라 이 연회를 마련합니다. 심청은 아버지를 찾기 위해 온 나라의 눈먼 이들을 불러 모으기로 합니다. 늙고 지친 심봉사, 하인의 손에 이끌려 연회장에 들어섭니다. 그의 모습은 낡은 옷에 깡마른 몸, 한쪽 손에 아직도 아끼는 심청의 인형이 들려 있습니다. 세월은 아버지의 어깨를 더 굳게 만들었지만 그의 마음속엔 여전히 딸의 목소리가 살아 있었습니다. 심청은 아버지를 바라보다 참지 못하고 어느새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그토록 그리워했던 아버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심청은 떨리는 목소리로 부릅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맞아요? 저예요. 청이에요.
심청? 내 딸 청이라고? 정녕 내 딸 청이란 말이냐?
갑작스럽게 환한 빛이 연회장 안에 퍼진다. 심봉사의 두 눈에서 눈물이 흐르며 천천히 눈을 뜨고 처음으로 딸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심봉사는 마침내 세상을 그리고 자신의 딸을 보게 되었습니다. 심청이 달려와 아버지의 손을 붙잡았고 둘은 부둥켜 안은 채 울음을 터뜨립니다. 백성들도 그 모습을 지켜보며 눈시울을 붉혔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쁜 아이였구나. 내 딸 청아. 정말로 고맙다. 살아줘서.
세상은 차가웠지만 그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만난 부녀는 슬픔 대신 기쁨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공중의 아침, 황제의 칙명. 황제가 궁궐 정원에서 심봉사와 심청을 마주하며 따뜻하게 미소 짓고 있습니다. 황제는 부녀의 기구한 사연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눈을 뜬 심봉사는 더 이상 외로운 봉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제 황후의 아버지로 궁궐의 귀한 어른으로 모셔졌지요.
이 나라의 황후가 된 효녀의 아버지이니 그 누구보다도 귀히 여겨야 하지 않겠소.
봄날 꽃이 핀 정원에서 심청이 아버지 손을 잡고 산책을 합니다. 벚꽃이 흩날리는 가운데 두 사람은 웃으며 걷고 있습니다. 봄, 새 생명이 피어나는 계절. 부녀의 마음도 다시 피어났습니다. 심청이 연못 옆 평상에서 아버지에게 차를 따라주고 심봉사는 햇살을 맞으며 조용히 연꽃을 감상하면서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심봉사 미소 지으며
예전엔 상상도 못했지. 연꽃을 눈으로 본다는 게.
이젠 매일 보실 수 있어요. 아버지.
가을 낙엽이 흩날리는 마당, 붉은 단풍이 날리는 가운데 심청과 심봉사가 마루에 앉아 함께 바둑을 두거나 책을 읽는다. 하녀들이 차를 준비한다. 가을, 익어가는 자연처럼 두 사람의 삶도 깊어졌습니다. 조용한 일상 속에 사랑과 감사가 스며들었지요. 눈 내리는 날, 심청이 아버지의 옷깃을 여며줍니다. 심봉사는 그녀의 손을 꼭 잡는다. 둘은 눈 오는 궁궐 마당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고 있습니다.
청아, 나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
심청 조용히 고개 끄덕이며
저도요. 아버지.
꽃 피는 봄 햇살 가득한 여름 단풍 낙엽 눈 덮인 겨울. 부녀의 모습이 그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든다. 시간은 흐르고 계절은 바뀌었지만 변치 않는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딸의 효심이었습니다. 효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효는 하늘을 감동시킵니다. 심청전 효녀의 전설. 진정한 사랑은 끝내 기적을 만든다.